친구들 안녕! 자, 통도 환타지에 온 것을 환영해요. 오늘 하루 종일 즐겁고 신나고 재밌게 놀으세요. 여기는 통도 환타지아 있고 우리 친구들 만나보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자, 유진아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나 다을이 오늘 어때요? 소감이? 좋아요? 오늘 스트레스 다 풀고 재밌게 놀아요. 통도 환타지아로 들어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기대하시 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 우리 은지하고 향기 만나보겠습니다. 어때요? 무서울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폴로 출발! 자, 하늘을 나르는 우리 하늘 기구를 타고 있습니다. 우! 우리 어, 예은이하고 우리 재은이 재밌습니까? 우! 저쪽 친구들 만나볼까요? 양은아 안녕! 향기 안녕! 아이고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회전목마 출발! 유히! 자, 우리 재밌게 타고 있는 친구들 모습이죠. 어, 박다을 친구 뭐하고 있습니까?
찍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우주 비행기 타고 있는 하영이는 안녕하세요. 재밌어요. 향기야. 이야, 향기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친구들 귀신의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출발! 다람쥐 통 타고 있는 친구들 모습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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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다람쥐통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자, 소감 이야기해볼 친구 온지. 자, 야, 예은아 어땠어요?
여기 나가.
아?
여기 나가 있습니다. 아이고, 예은이도.
하늘 자전거 타고 있는 친구들, 친구들 안녕! 아, 명현이 하늘 자전거 재밌습니까? 여기는 하늘 관람차 아닙니다. 우리 삼총사 만나보겠습니다.
아, 아, 동영상.
자, 한 명씩 인터뷰. 자, 소감 이야기해주세요. 오늘 통도환타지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좋아요.
뭐가 제일 재밌었습니까, 오늘?
이거 아폴로.
아폴로, 또.
롤러코스터.
뭐.
롤러코스터.
바이킹.
바이킹.
오늘 재밌게 놀았어요. 다음에 우리 또 경주월드에서 만납시다. 자, 찬양팀도 우리 내일보다 더 열심히 합시다. 자, 초등 삼 부 이러면 화이팅 하는 거예요. 자, 초등 삼 부.